요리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. 아니 근데 저- 서지호 이모님은 조카가 가수한다 그랬을 때 막 그럼 도움을 좀 주고 좀 그런 게 있었겠네요?
응. 아유, 내가 뭐 도움을 줘, 줘요. 야, 안쓰러웠지. 어린 애가 뭐 노래자랑이나 뭐 가요제 같은 거 지역 가요제는 나가서 상 받고 그 다음 해에는 초대가 돼서 이제 가는 거지.
응.
그러면 기차 타고 버스 타고 또 내려서 걸어서 그 그리고 가는 뭐 그런
아.
그리고 쇼핑백에 넣고.
게 너무 안쓰럽더라고.
아, 혼자?
그리고 가면 또, 응, 그리고 더 놀란 거는 군대 입대하기 하루 전날이 내가 첫 콘서트였어요.
네.
전주에서.
음.
그것도 아침 일찍 와가지고 나 대신 내 노래를 다 하니까 이모 목 아프다고 지가 리허설 다 해주고,
어이구.
어머나?
그리고 끝까지 뒤풀이까지 같이 하고 우리 아들이랑 같이 자고 그리고 간 거야.
어머.
그리고 입대했어?
얼마나 이쁘겠어.
네.
응. 누가 그렇게 하겠어.
우와, 대박이다.
그래서 그때 이모가 저한테 그런 약속을 했어요.
음, 음.
내가 노래를 그만하더라도 집을 팔아서라도 너를 키워줄 것이다.
<gasps>
아.
언니 그 마음도 대단하신 거다.
근데 안 키워줘가지고 제가 고생을 많이 했죠. 근데 안 키워줘가지고 제가 고생을 많이 했죠.
아.
장 박사가 키웠잖아. 그 처음에.
장 박사.